무도인들 속에서 자리 잡은 겁니다. 그러나 이제 세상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세계적인 물결이 들어오다 보니까 정말 무도인 정신, 화랑 정신을 가졌던 그런 정신들이 지금 사라져 있기 때문에 정말 문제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제가 팔십삼 년도 어 청소년 수련을 겨울하면서 뭐 이런가 하면은 세계를 향해 큰 뜻을 품고 이웃에게 베풀고 더불어 사는 한국의 인상을 심자 세계 속에서 이십, 어, 세계 속에서 어, 인정받는 이십일 세기의 어, 실력보다 인성이다. 이렇게 타이틀 걸고 지금까지 청소년 수련을 하고 있습니다만 우리 청소년 수련회는 천 명이 먹고 잠자는 숙박교육시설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어, 부모로부터 돈 받은 것도 아니고 오로지 우리 황기관장님의 그 무도 정신을 가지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 돈도 벌어서 어, 저는 그 돈도 좀 많이 벌었습니다. 태권도인으로서는 어디 가도 내가 많이 벌었다. 그리고 제자도 잘 키웠다. 오늘 이준명 어, 제 제자가 오늘 여기 참석했습니다. 제자도 키워냈다. 그래서 어, 자부했습니다. 그리고 당신 어째서 돈 벌었냐? 그러면 나 태권도에서 벌었다. 그럽니다. 태권도에서 또 어떻게 돈을 벌었냐? 무도정신으로서 가르치고 끈기, 인내 이거 하나 가지고 오늘 내가 돈을 벌어왔다. 그런 식으로 인사를 드리기도 합니다. 그, 여러분, 우리 무도인들이 있기에 대한민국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정말 제가 사십오 년생입니다. 제가 태어나는 해에 정말 황기관장님이 어? 일제가 물러서면서, 제가 해방둥이거든요. 물러서면서 체육관을 개관했다는 거 대단한 겁니다. 어, 제가 올해 칠십칠 세인데 칠십칠 년 전에 어, 정말 체육관을 우리 황기관장님 개설했다. 그래서 이 정신이 대한민국에 거의 다 깔려있다. 그러나 사라져가는 이 정신을 다시 불씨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 권오근 어, 박사님이 이렇게 좋은 어, 모임을 갖고 또 관별로 서로 다스리다 보면 어, 시족별로 다스리라고 옛날에 임금님이 만들어 성씨를 만들어줬지만 지금 관별로 잘 다스려야 국기원이 잘 돌아갈 수 있다는 거. 정말 어른이 없이 국기원 내에서도 우리가 뭐 국기원 저는 가보지 잘 가지는 않습니다만은 신문지상 보면은 뭐 이런 것 저런 것 아주 불미스러운 거 나올 때 어떻게 무도인들이 저런 게 나올 수 있느냐 참 걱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오 박사님이 이렇게 무도인들을 어, 무도관부터 모여가지고 이런 걸 만들어가면서 타관들도 이렇게 어, 족보를 찾아서 불씨를 찾아서 만든다면은 국기원이 더 잘 돌아가지 않겠느냐, 세계연맹이 잘 돌아가지 않겠느냐. 우리 어른이 한 말씀 하면은 딱 들어주는 무도정신을 그대로 승계해 나가자는 뜻에서 아마 우리가 제일 먼저 권오균 박사님이 이렇게 우리 단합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떻든 간에 내 불씨를 내가 잘 다스려서 정말 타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그런 불씨를 만들어가는데 앞장서는 무도인이 되기 위해서 먼저 우리 무도관이 시작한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귀빈들 오신 분들도 혹시나 타관에서도 이런 불씨를 살려서 시족별로 다스리듯이 그래 좀 다 다스려서 운동 있는 사람이 어, 저런 식밖에 되지 않느냐. 국기원에서 자범들이 하나도 없어지고 위에서 어른이 한 말씀 하면은 들어주는 그런 제자들을 많이 키워서 대한민국을 아름답게 만드는데 선봉이 돼서 세계 속에서 우뚝 서는 우리 대한민국을 가는데 정말 초석이 되어달라는 것을 제가 회원들에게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주환 초대 회장님의 기념사였습니다. 다음은 송봉섭 중앙의장님께 격려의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또한 우리 무덕관 칠십육 주년 창립 기능, 창립을 기념하기 위해서 정말로 멀다 한 길을 또 교통도 불편하신데 이렇게 참 자리를 함께 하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오늘 특히 이 자리에는 우리 저 광주광역시 그 협회장을 하셨던 윤판석 회장님, 우리 또, 어, 대구의 신동규 우리 또 고모님, 그 다음에 우리 세계 태권도, 어, 어, 세계 당주도 총재님이신 정태훈 총재님, 또 우리 그동안에 세계태권도연맹 심판위원장과 대한태권도협회 심판위원장, 국기원 부원장 등을 우리 역임하신 우리 저 박현석 고문님, 또 우리 태권도 계통의 심판을 가장 오랜 세월 동안에 하셨던 우리 저 전판선, 그 저 전만식 대한태권도협회 부회장님, 또 우리 저 전창식 고문님, 또 이문규 고문님, 또 우리 저 김성준 고문님, 손북경 고문님, 또 우리 대전에서 그동안에 총무이사를 지내셨던 박상도 총무님, 오늘 이름이 제일 많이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습니다. 또 대전광역시 회장을 지내셨던 김기복 회장님 등 많은 분들을 함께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